야구는 풀스윙. 자, 야구는 풀스윙이라는 이 문장과는 매우 다른 행보를 가지고 가고 있는 구단이 한 팀이 있으니 바로 구도 부산의 롯데자이언츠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요 근래 롯데자이언츠 행보를 보면 우리는 치지 않겠다. <laughs> 니네도 치지 마. <laughs> 뭐 이런 느낌. 특히나 홈런 같은 경우에는 홈런도 없지만 피홈런도 없는 그런 좀 행보를 하고 있는데 롯데자이언츠 팬분들의 속은 타들어갑니다.
네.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지금 저희 PD가 좀 있으면 뭐 총파업에 들어가겠다. 나는 <laughs> 이대로는 나는 뭐 할 수 없다. 이런 뭐 의사를 좀 보이고 있는데 일단은 첫 번째는 결국에 방망이입니다.
네.
이게 방망이 왜 이렇게 쓰시겠을까요?
그렇습니다. 방망이가 처참합니다.
네.
이거는 2군 성적이라고도 할 수도 없는 주요 선수들이 거의 1할 때거나 1할 때가 되지 않는 소위 말하는 9푼, 8푼 이렇게 치고 있고요.
네.
저는 롯데 올 시즌 초반을 다시 돌이켜 봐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어쨌든 그때도 롯데가 방망이가 제대로 터지지 않아서 그때도 좀 잠시 고전을 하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는데 김태형 감독 그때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네.
이것은 아무래도 경험 부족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은 베테랑이 전준우 선수가 빠져 있는 데다가 거기에다가 고승민 소위 말하는 윤나고항의 손호영 선수까지 이어진 이 선수들이 아무래도 이런 기복이 찾아왔을 때의 대처법에 대해서는 지난 시즌에도 그렇고 올 시즌 초에도 그렇고 역시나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번 주죠.
아. 네. 음. 음.
저번 주 유일하게 좀 타격이 터졌던 날이 기아 올로 선수가 등판했던 기아와의 두 번째 경기인데 그때 방망이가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김태형 감독은 그래도 좀 이 정도는 아직은 좀 스윙이나 이런 것 좀 무겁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예감이 결국에는 이 현실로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런 말도 했더라고요. 김태형 감독이 이 현장의 인터뷰에서 잘 치는 선수가 두세 명이나 이렇게 꾸준히 유지하는 선수 두세 명이나 되면 좋겠는데 지금 라인업을 보면은 롯데는 이제 주전을 꿰찬 선수들이 해봤자 3년차 이 정도 되는 선수들이 대부분이고 그나마 외국인 타자 정도인데 외국인 타자도 다른 타선이 너무 죽어버린 혼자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되고요.
음. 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타선의 짜임새가 극히 떨어지고 또 특이한 점은 이 득점권은 의외로 3할 대가 되기는 합니다.
네.
근데 일단 나가야 득점을 그쵸.
음. 득점권을 만들어야 이제 3할의 의미가 있죠.
내보내야, 예, 들여보내죠. 그렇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거기다가 선발진들도 차례로 좀 무너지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면서 저번 주는 너무 좀 아쉬운, 그래도 3위 유지하고 있지만은 이 3위가 결코 견고하지 않다라는 것을 그런 분위기를 타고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1, 2, 3위, 뭐 1, 2위는 조금 떨어졌습니다만 그만큼 4위권들을 밀어냈었거든요.
네. 네네.
그리고 사실은 어떻게 보면 4위부터 8위까지는 지들끼리 치고박느라고 <laughs> 뭐 올라올라 그러면 어디가 그냥 서로 끌어내리고 하니까는 롯데는 뭐 괜찮은데 뭐 이런 상황이었다고 한다면 실제로 지난 주간 타율에서 아까 말씀해 주신 윤나 고황 손 여기서 이제 뭐 고승민이 18타수 1안타 5푼 6리입니다.
그렇죠. 네. 네.
윤동희 13타수 1안타 7푼 7리, 손호영 19타수 2안타 1할 5리, <laughs> 그리고 황성빈 13타수 2안타 무려 1할 5푼 4리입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바로 요 선수보다 좀 더 잘 친 게 유강남의 이제 뭐 이런 상황인데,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게 모든 타자들은 사이클이 옵니다.
그렇죠. 네네.
오는데 이렇게 무슨 롤러코스터를 같이 타고 있는 것처럼 한꺼번에 떨어져 버리면은 그러면 이제 횡하진 이런 횡함을 그동안 누가 막아왔느냐?
네.
우리 그 노인 가장 <laughs> 전준우 혼자서 진짜 고군분투하면서 좀 막은 느낌이 있었는데 이 선수마저 없으니까 진짜 너무 횡해가지고 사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일요일 경기죠.
그랬죠. 네네네.
일요일 경기 같은 경우에는 롯데 팬분들이 다 딴 경기 보시더라고요. 못 보겠다 이거 진짜.
아, 그렇죠. 네네네.
이래서.
내용이 정말 없더라고요.
네.
어떻게 보면은 이미 박세웅 선수가 초반에 기선을 내주기도 했었지만은 그걸 뒤집을 힘이 너무나도 없어 보였다라는 점.
네네.
그래서 진짜 주중 주말까지 경기들을 계속 보면서 타자들은 아직 출근하지 않았나 이 생각이 들 정도로.
네.
근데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오는 경우가 롯데의 약점 중에 하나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포스트 시즌에만 진출을 만약 한다 하더라도 이런 점들은 좀 시즌 중에라도 이렇게 바로 잡아야 되는 그런 부분들인데 지금은 순위 싸움이 너무나 이렇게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너무나 안타까운 게 지금 선두 싸움에서 롯데는 좀 어부지를 좀 할 수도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오히려 그 선두 싸움에서 멀어지면서 4위권과 가까워진 양상을 보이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 타격이란 것이 하나의 물꼬가 트이게 되면은 빗맞지 않다라던가 이런 것들로 살아나게 되는데 전반적으로 이 방망이를 돌리는 그런 모습들이나 이런 점에서는 김태형 감독이 계속 불안감이 있을 정도로 이게 살아나지 못했던 모습이 보였던 거예요.
또 그렇죠.
그래서 사실상 기록들을 보면은 잇몸으로 나왔던 그런 선수들이 좀 쳐주면서 이렇게 좀 잘 됐던 거지, 윤동희 선수도 햄스트링 부상을 털어내고 돌아왔는데 솔직히 그렇게 타격점 면에서 이렇게 뛰어나게 두각을 드러내지 못한 상태이고, 그리고 손호영 선수도 아직은 좀 기복이 있습니다.
네.
몰아칠 때는 3안타도 몰아쳤다가 하다가 이렇게 손호영 선수가 이렇게 침체기 빠질 때는 또 한없이 빠지게 되는 스타일이고요.
네.
고승민 선수도 마찬가지고, 지금 2군으로 간 나승엽 선수는 끝까지 김태형 감독이 1군에 좀 붙들어 놓고 이렇게 감 찾는 거 보려고 하다가 도저히 이건 안 될 것 같은 그런 상황까지 와서, 그래서 2군에서 제외되고 난 다음에 열흘만 치면 올라올 수 있느냐라고 물어봤었는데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된다고 이렇게 할 정도로 해서 전반적으로 침체가 되는 이런 상황들인데, 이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누가 한 명 왔을 때 누가 한 명 잘 해주고 이거를 좀 커버 쳐주는 그런 모습이 보여줘야 되는데 이게 한꺼번에 오다 보니까 이건 어쩔 수 없는 팀 컬러입니다.
네. 그렇죠.
팀 주전급 선수들이 젊어서 경험이 적을 수밖에 없고, 그나마 최근에 잘 치고 있는 선수가 한태양 선수 정도뿐이라는 거.
네네네.
그렇다 보면은 한태양 선수 역시 또 이렇게 혼자서 타격감 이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지금은 좀 아쉽긴 하지만 롯데가 선수층이 얕다는 그런 점을 좀 극복하기 위해서 선수들 좀 성장을 꾀하고 이런 과정을 좀 많이 겪긴 했잖아요.
네.
하지만 이 경험이 부족한 면에서 이런 슬럼프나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점들에 대해서는 아직도 아쉬운 부분이다. 그래서 롯데가 어떻게 보면 전반기에는 타율이 1위인 팀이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런 타선을 가진 팀들은 좀 기세를 잡았을 때는 좀 한참 이렇게 타올랐다가 또 꺼질 때는 또 한참 꺼지게 되는데 이 시기에 또 투수진까지 이렇게 맞물리게 되면은 좀 침체기가 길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롯데로서는 오늘부터 시작하는 새로운 한 주가 좀 터닝포인트 만들어야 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한화를 만나게 되거든요.
맞습니다.
네.
거기다가 또 폰세 와이스를 다 만나는 그런 상황이어서 진짜 좀 약간 암울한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러니까 선수들 몇몇의 어떤 그 나이가 아니라 나이 말고요.
<laughs> 네. 네. 네.
풀타임으로 풀 시즌을 돌아본 그 연차를 본다면은 지금은 이게 한 7, 8년 정도 되는 선수들이 좀 주축을 잘 잡고 그러면서 한 2, 3년 된 선수들이 좀 치고 올라와 주고 그 위에 고참들도 좀 이런 좀 조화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2, 3년 차, 20년 차.
맞습니다. 네. 그렇죠.
이거잖아, 지금.
<laughs> 맞습니다.
중간이 없어요, 지금 중간이.
맞습니다.
이러다 보니까는 이럴 때 좀 중심을 잡아줘야 할 소위 말해서 행동대장들이 없다라는 상황이고 이것의 장단점은 지금 보고 있는 거와 마찬가지.
네. 네.
좋을 때는 확 올라왔다가 식을 때는 무슨 물 확 부은 것처럼 샥 식어버리고 이렇게 좀 되고 있는데 또 여기에서 또 박세웅 선수가 드디어 돌아왔다 했는데 또 한번 미끄덩했단 말이에요.
네. 네네네.
여기서는 사실 박세웅 정도 되는 선수가 또 이 중심을 좀 잡아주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선수가 이제 그 정도 연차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또 이렇게 되니까 좀 쉽지가 않네요.
맞아요. 그래서 지난주 경기들을 보면은 뭐 호투를 한 투수들이 뭐 감보아 선수, 그리고 지금은 떠난 데이비슨 선수, 그리고 나균안 선수 이 정도고요.
네네. 음. 네.
뭐 이민석 선수야 경험이 좀 많고 아직은 기복이 있는 선수이기는 하지만은 박세웅 선수가 그 일요일을 마무리했을 때 그런 모습은 조금 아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음. 네.
거기다가 SSG 타선이 그렇게 막 폭발적이거나 이런 타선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솔직히 SSG와의 그 경기 봤을 때는 거의 한두 점 차 승부인데 일요일 경기에서는 너무나 많은 대량 실점을 한 것이 거기에서는 좀 약간 충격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겠고, 그래서 이것에 대한 고민이 전혀 풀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거의 영봉패를 당할 뻔한 상황에서 간신히 한 점 내고 끝낸 상황이기 때문에 과연 이 월요일 하루에 그 사이에 이게 재정비가 될 것인가라는 거는 의문이고요.
음. 음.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아무리 좋은 선발 투수가 나간다고 하더라도 이것을 승리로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지.
음.
왜냐면은 이 한두 점도 겨우 나지 않는다라는 건 투수들이 가장 와닿기 때문에 선발 투수의 그 심리적인 거로 가장 많이 작용이 된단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내가 평소 같으면은 뭐 3점 주고 6이닝 던지면 당연히 퀄리티 스타트인데 3점 주면 큰일이다. 난 무조건 패전이다.
음.
이런 그런 마인드가 이렇게 생기게 될까 뭐 그런 것도 약간 우려가 되고요.
네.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이제 앞으로 다가올 대진표들이 약간은 좀 롯데로서는 좀 이번 주가 고비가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자, 또 한편으로는 이 선수를 볼 수 있을까? 그래서 아마 못 볼 걸?
네. <laughs>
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상했던 바로 이 노검사 노진혁 선수가 이제 올라왔습니다.
네.
올라왔는데 홈런 하나 쳤어요 또. 그래서 이게 진짜 무엇을 예상하건 그 이상을 보게 될 거다라는 롯데자이언츠 행보가 그대로 드러났는데, 자, 지금은 전준우도 없죠. 그리고 정훈 선수에게 기대를 많이 하기 좀 힘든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노진혁 선수가 이렇게 좀 역할을 하는 걸 기대를 좀 해봐야 되겠죠?
네. 맞습니다. 그 역할을 해야 할 연차이기도 하고 노진혁 선수가 8, 9년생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위에 20년 차이 나는 그 선수와 <laughs> 그리고 아래 2, 3년 뛰었던 그 선수 중간 정도 역할을 할 그런 위치에 있단 말이죠.
네.
그 약간 위에는 김민성 선수, 정훈 선수가 있고 그 자리에 있어 주는 것인데, 근데 사실상 노진혁 선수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지는 약간의 의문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일단은 노진혁 선수 본인이 야구가 잘 풀려야 후배든 이렇게 팀을 다 잡을 수 있는 거긴 한데 어제 그 홈런 한 방으로 노진혁 선수가 과연 살아난 것일지에 대해서는 약간의 의문이고요.
그렇죠.
하지만 또 반대로 작년에 김민성 선수가 거의 기용이 안 됐다가 어쨌든 김민성 선수가 자신이 기회를 만들어서 올라왔던 것처럼 노진혁 선수도 결국 하다 보니까 이렇게 본인에게 차례가 왔잖아요.
그렇죠.
지금 차례가 왔을 때 그걸 잘 잡아주는 게 중요하고 저는 그래서 노진혁 선수가 부진하거나 했을 때 퓨처스 리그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너무 선수에 대한 선수가 자신감이 너무 떨어져 있고 그렇다 보니까 점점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제 기량을 발휘하지 못한 거를 이야기 많이 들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또 NC도 이렇게 오래 담당을 해왔었기 때문에 노진혁 선수 항상 NC에서 제가 들었고 제가 겪어본 이미지로는 정말 재미있고 정말 유쾌하고 그런 선수인데 지금의 롯데는 그런 노진혁 선수가 가진 그런 유쾌함과 그런 것들을 좀 잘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싶고 노진혁 선수에게 엄청난 거 바라지 않고 매일 홈런 뻥뻥 치라고는 기대를 하지 않지 않겠습니까?
네. 네네.
어쨌든 유격수 자원으로 쓰는 내야수 멀티가 지금 활동하면 되는 건데 일단은 노진혁 선수가 좀 내야에서 좀 중심을 잡아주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지금 사실 체력적인 이슈도 있고 또 경험 부족의 이슈도 있고 이런 것들이 좀 정말 한 시즌에 이렇게 자주 나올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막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노진혁 선수가 또 돈도 많이 받았고요. 또 그러니까 값을 해야죠.
<laughs> 그쵸.
사실 뭐 자본주의 사회 아니겠습니까?
네.
저도 그래서 롯데자이언츠가 좀 이제 뭐 한 40경기 또 안 남았습니다만은 남은 경기 내에서 한현희 선수가 선발승을 하고 유강남 선수가 공을 받고 노진혁 선수가 또 활약을 하는 그 그림을 한번 보여준다면 그러면 뭐 괜찮네 이런 또 네, 뭐 이런 거를 한 번은 보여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은 좀 드는 상황이고요.
<laughs> 네. 네. 잘 샀다죠. 잘 샀다. 네. 네.
자, 또 하나는 정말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이 선수가 바뀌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뻥 하더니 없어지고 뭐 고별전을 한다고? 뭐 이게 무슨 말이야? 해서 이제 들어온 선수. 자, 어쨌거나 이 데이비슨 선수도 터커 데이비슨도 10승이에요.
네네.
10승이면은 훌륭합니다. 근데 이 선수를 이제 바꿨다라는 건 사실 롯데 입장에서는 드라이브를 건 거죠.
<laughs> 그렇죠.
올해 3위 아니야.
네.
치고 갈 거야. 그래가지고 온 선수 이름이 벨라스케즈 맞습니까?
맞습니다. 네. 빈스 벨라스케즈.
아, 어렵습니다.
네. 네.
이게 안 붙어요.
<laughs> 아, 요즘 외국인들이 뭐 메르세데스 뭐 이러고 네, 깁니다.
네.
네.
저는 그 메르세데스가 오길래 이제 조금 베라크루즈인가 했는데 이제 자동차 계통인가 했더니 그건 또 아니고 또 이 베스킨 라빈스 얘기도 나오고 지금 여러 가지 캐스터네츠네.
<laughs> 아, 그쵸, 그쵸. 네, 네. <laughs> 네, 뭐 캐스터네츠 같기도 하고. 네. <laughs>
<laughs> 아, 이렇게 한두 마디 더 하시면 나중에 더 생각이 안 나요. 아, 캐스터네츠 아닌데요.
네.
어쨌든 간에 이 선수가 왔는데 어떤 기대치가 좀 어떻나요, 지금?
<laughs> 아, 사실은 데이비스 선수를 10승 했는데 왜 교체를 했느냐는 그런 의문점도 있었을 텐데 롯데는 지난해도 윌커스 선수가 10승이 제 팀 내 최다승임에도 불구하고 교체를 했었습니다.
네. 네네.
어쨌든 데이비스 선수의 승수로만 따질 수 있는 내용인 건 아닌 것 같아요. 데이비스 선수는 기본적으로 5회를 넘기지 못하는 외국인 투수고요. 그런 점에서는 롯데는 가뜩이나 불펜이 좀 기복이 있는 그런 팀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외국인 투수가 원투펀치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이닝히터 역할을 해주지 못하는 게 롯데로서는 너무나 손해인 그런 내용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그동안 그렇다면은 왜 진작 바꾸지 10승이나 거두고 마지막에 그렇게 잘 던졌는데 바꿨냐라고 얘기를 하시면은 이거는 거의 KBO 리그 전체적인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가령 잘 아시면 LG도 에르난데스를 정말 너무 바꾸고 싶어 했는데 LG 역시 롯데 역시 그 시기에 제대로 된 외국인 투수가 잘 풀리지 않았던 시기이기도 하고요.
엘리, 그죠? 네.
그래서 좀 때를 기다렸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데이비스 선수가 마지막 유종의 미를 잘 거둔 것인 것 뿐이겠죠. 어쨌든 롯데로서는 6이닝 이상 적어도 퀄리티 스타트를 좀 유지를 해줘야 6회 이상 좀 버텨줘야 되는 외국인 투수가 있어야 당연히 반등을 할 수 있는 요소가 되는 것인데 데이비스 선수의 교체에 대한 그런 과정이나 생각은 이미 진작 부짐이 시작해 되면서부터 좀 고려를 하고 있었고, 그러고 또 그 리스트에 있는 선수들 중에서 이 벨라스케즈 선수를 데리고 오게 된 거죠.
네. 네.
그래서 이 선수가 적어도 이 경험이 많고 또 화려한 이력을 가지고 있고, 네.
그렇죠.
롯데로서는 최근 영입한 이렇게 투수들 중에서 이렇게 화려한 이력이 가졌던 빅리그 경험이 있는 투수는 거의 되게 오랜만에 보는 유형의 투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보면 반즈 선수나 윌커스 선수나 또 감보아 선수는 아예 메이저리그 경험도 없던 그런 선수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렇게 이력이 화려한 선수를 데리고 오면서 사실은 말씀하셨듯이 롯데에게는 이제 남은 경기가 많지는 않고 여기서 승부를 걸어야 되는데 그런 점에서는 마이너리그나 이렇게 모험을 해볼 수 없는 상황에서 확실한 카드를 데리고 온 거죠. 네.
아무튼 간에 뭐 일단은 뚜껑은 열어봐야 되겠습니다만 이름값으로는 역대 롯데 외국인 투수 중에 뭐 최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한편으로는 예전에도 빅리그 월드시리즈 우승을 했던 그런 선수를 데리고 온 적이 있었습니다만 그 선수와의 <laughs> 마지막은 좋지가 않았지만은 저는 약간은 최근에는 좀 롯데의 이런 외국인 선발하는 시스템에 대한 좀 신뢰도가 좀 높아질 수가 있는 게 최근에 교체나 영입을 한 그런 카드들이 다 성공을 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올해 가장 대체 외인 선수로 성공 사례는 감보아 선수가 모든 팀들이 감보아 같은 선수 데리고 오자라고 외칠 정도로 좋은 역할을 했었고 레이스 선수야 그런 타자를 어디서 이렇게 데리고 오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이나 보면서 롯데가 스카우트 시스템에 많은 공을 들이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어서 이번에 데려온 벨라스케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좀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요.
네.
벨라스케즈 선수 역시 좀 의욕을 많이 드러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롯데자이언츠의 또 한 좀 골치덩이인 이 부상 소식.
네.
일단 전준우 선수의 부상은 뭐 약간 말씀을 좀 드렸고, 또 불펜의 큰 축을 담당하던 최준용 선수가 또 어깨란 말이에요, 지금.
네네. 맞습니다.
이 두 선수는 또 어깨 같은 경우에는 또 이게 우리가 팔꿈치나 뭐 이런 데는 그래도 좀 그런데 어깨 나오면 식겁하거든요, 진짜.
맞습니다. 네네. 네네네.
어떤 정도의 상태라고 합니까, 지금?
전준우 선수나 최준용 선수는 완전히 시즌 못 치르거나 이런 정도는 아닌 것으로 보는데 좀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최준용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깨 부상 정도나 이런 걸 떠나서 최준용 선수는 워낙에 부상에 많이 시달렸던 투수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본인의 몸의 통증이 이런 것보다는 그런 걸로 인해서 나 또 아프다 이런 식으로 좀 마음의 이런 부담감이나 또 그런 압박감을 느낄 수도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에 찾아온 부상으로 인해서 선수가 부디 그런 마음이 마음적 힘적으로 힘든 쪽으로 오게 된다거나 그렇지 않길 좀 바라고요.
아하. 네네.
다행히 최준용 선수가 없는 자리를 그래도 윤성빈 선수가 잘 막아주고 있어서 공백이 느껴지진 않지만은 어쨌든 최준용 선수가 돌아와야 이 7, 8, 9 이 라인이 좀 형성이 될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최준용 선수의 이 어깨 상태나 이런 걸 떠나서 최준용 선수의 그 심리 상태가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어쨌거나 지난 한 주는 이제 1승 4패라는 좀 실망스러운 성적을 올렸습니다.
네.
사실 가장 최고의 시나리오는 롯데는 한화와 LG의 이 운명의 3연전에서 누구든 상관없으니 한 팀이 스윕해버려라. 이거였었거든요. 그리고 하이에나처럼 기다리다가 네가 떨어졌구나. 그러면 얘를 콱 잡아먹고 2위로 올라가야지. 그래서 이게 제일 좋은 그림이었는데 토요일까지 보니까 한화가 이거 잘못하면 스윕 당하겠는걸?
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었는데 우리 집에 왔더니 우리 집이 불타고 있는 거지. 이 상황이 돼가지고 아 참 정말 절호의 찬스였는데 오히려 1, 2위권과 멀어지는 그런 양상이 됐는데 만약에 롯데가 그리던 시나리오대로 만약에 LG가 아니라 한화가 좀 성적이 확 떨어져가지고 내려온 상태에서 이번 주에 한화와 만난다면 사실은 야 여기서 한번 걸어보자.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우리 집이 다 불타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이거. 거기다 폰세와이스 다 나온다는데 물론 롯데도 감보아 나가고요.
네.
캐스터네츠, 베라크루즈, 뭡니까?
<laughs> 네.
벨라스케즈 선수가 나가기 때문에 또 한번 붙어봐야 되는 거죠.
벨라스케즈 선수도 나가게 됩니다. 네. 네.
근데 이제 폰세랑 한번 만난 적이 있어요, 롯데가. 그죠? 근데 그때 나균안 선수가 던졌는데 이기긴 했어요, 롯데가.
그렇습니다. 맞아요. 나균안은 이제 나쏘리로 이름 변경해도 될 정도로 <laughs> 매일 김태형 감독이 미안하다고 합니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지금 선발진에서는 좀 가장 미들 카드가 나균안 선수라는 게 사실은 지금 현실이고요. 어쨌든 나균안 롯데는 이번 3연전에서 선발진이 나쁘지는 않은 편입니다.
네.
벨라스케즈 선수가 첫 선을 보이는 그날은 좀 불펜의 소모가 아무래도 있을 예정이긴 하지만요. 어쨌든 와이스 선수는 폰세 선수보다는 그래도 좀 공략을 할 수 있는 그런 투수급이긴 하고, 폰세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 어떤 팀도 이렇게 공략법을 찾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무패인데요, 뭐. <laughs>
그날 기록의 희생양이 되느냐, 그런 여부를 떠나서 롯데로서는 상대가 폰세든 폰세 할아버지 오든 일단 롯데의 야구를 되찾아야 됩니다.
네.
롯데는 일단 타격이 되지 않으면 안 되는 팀이거든요.
그렇죠.
이 전통적인 타격의 팀 중 하나고요. 그렇다고 해서 홈런을 뻥뻥 때리는 삼성 같은 그런 타격의 팀과 좀 결이 다른 것이 이런 컨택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좀 대량 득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사정이 녹록치는 않습니다. 하지만 한화 역시 최근 컨디션이 썩 좋지가 않고 한화도 좀 뒷문도 불안한 상황이고 두 팀이 어느 팀 하나가 이렇게 절정에 오른 상태가 아니라 두 팀 다 약간 하락세에 있는 상황에서 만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선발진이 호투만 펼친다면 정말 한두 점 싸움으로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집중력을 롯데가 한화전에서 그 전환점을 찾을 수 있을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한화, 롯데, 롯데, 한화. 두 팀 중에 한 팀은 분위기가 좀 살아날 수도 있고, 그렇다면 나머지 한 팀은 나락으로 갈 수도 있는, 네, 그런 운명의 3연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는 그 상대편 <laughs> 카운터파트인 한화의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